은빈아, 과감하게 하자. 화이팅, 화이팅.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먼저 들어가서 자세 낮추고.
은빈아, 할 수 있어. 상당 들어온다. 그렇지, 맞아, 맞아.
지금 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천천히 세팅.
나 아까 걷어냈다. 은빈아, 걷어내자. 너 잘하는 거 해. 가스 조심하고 트라이앵글 조심해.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여기서 골반, 골반, 골반.
은빈아, 너 이거
골반, 골반. 자, 이거 온다.
돼?
끌어안는 거 왔다. 끌어안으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다시 골반 세팅하고, 골반 세팅하고,
너가 생각하는 거 하자. 너가 생각하는 거 하자.
골반 세팅하고. 안바 들어온다. 안바 온다.
은비야, 너가 생각하는 거 하자. 그렇지!
다시 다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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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좋아. 은빈아, 6점 먹었어, 6점. 너 이기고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이제부터.
무릎 밀면서 hip escape 반대로 해보세요. 오른다리로 훅 끌어놔야 돼요. 왼다리 의미 없습니다. 밀면서
움직여, 움직여. 안 돼, 안 돼.
오른다리 왼다리 위로, 오른다리 왼다리 위로.
조심해, 조심해. 너 오늘 지면 애슐리 없다잉. 집중해.
밀어내고 오른다리 껴야 돼요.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반대로 bridge,
은빈아, 천천히 해도 돼.
bridge.
급하지 않아. 안 돼. 뒤집히지 마, 뒤집히지 마. 너 오늘 지면 애슐리 없다잉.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 3분 40초. 3분 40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백으로 가, 백으로, 백으로, 백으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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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은빈아, 급할 거 없어.
러시클랜 이지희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뽑아야 돼요. 골반, 골반, 골반 손대, 골반 손대, 왼쪽 골반.
은빈아, 천천히.
그 다음에 위로 쭉 뽑아야 돼.
아몰씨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은빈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러시클랜 이지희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골반길.
아몰씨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은빈아, 3분 남았어.
오케이. 등 둥글게 말고 무릎 뒤로 이동. 무릎 뒤로 이동.
좋아, 좋아, 좋아. 은빈아, 상대방 못 풀게 당겨.
무릎 뒤로 이동.
은빈아, 상대방 끌고 와.
무릎 뒤로 이동.
은빈아 3분 남았어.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나이스, 좋아. 붙어, 그렇지, 붙어. 좋아, 붙어. 그렇지. 계속 붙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3분 남았어요. 3분.
해, 해, 해. 어, 시도 좋아.
머리 거기 있으면 못해, 못해.
오케이. 다시 갔다, 다시 갔다.
자, 여기서 패스 시도 이제 해보자. 패스 시도 해봅시다.
은빈아 붙어. 좋아, 좋아, 좋아. 은빈아 다시 끌고 오자. 은빈아 다시 너가 원하는 그립으로 만들자. 2분 40초 남았거든. 그렇지. 너가 원하는 대로 끌고 와. 아니야, 그거 안 걸려. 너무 거기다 힘쓰지 마. 묶어두는 거만 써. 너무 힘쓰지 마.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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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2분 30초 남았거든. 조금만 더 힘내자.
압박 패스 좀 시도해봅시다.
Close 말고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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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걷어내는 거 집중하지 말고 close에 집중. Close가 더 그렇지. 우리가 경고 하나 먹었거든. 과감하게 가자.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은빈아. 은빈아 12. 너 지금 12점이야, 12점. 충분해, 충분해. 12대 2야. 뒤집히지 마, 뒤집히지 마. 은빈아, 은빈아. 확실할 때. 과감하게 하지 마. 확실할 때. 너 지금 여유 있잖아. 무리하려고 하지 마. 확실할 때 들어가.
그렇지.
무리할 필요 하나도 없어 지금. 1분 30초 남았거든. 무리할 필요 없어. 움직여. 조금씩만 움직여. 뭔가 시도해봐. 뭐라도 시도하는데 조금씩만 움직이면서. 너무 과감한 거 말고 하나하나 하자. 하나하나 시도하자. 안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방 묶거나. 은빈아 1분 남았어.
자, 1분 10초 남았어요.
1분.
Close 먼저 풀어야 됩니다.
은빈아 1분 남았어. 1분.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잡아, 잡아.
주변 안 봐주지.
그렇지. 조심해, 조심해. 은빈아 집중해. 좀만 참아, 좀만 참아.
한번 밀고. 자, 이제 풀어봅시다.
50초, 50초, 50초. 좀만 집중해.
등 둥글게 말아야지, 말아야지, 등 말아야지.
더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힘 빠지. 너 아니야. 너 힘 남았어.
자, 다시 브릿지한다.
집중해.
상대 브릿지한다.
너 힘 남았어. 그거 보지 마. 앞에 봐.
상대 브릿지한다.
집중해, 집중해.
찍으면 안 돼요.
그렇지. 매달려, 매달려. 어떻게든 매달려. 어떻게든 매달려. 그래. 절대 놓치마, 놓치마, 놓치마. 그래, 매달려. 그렇지. 우복 잡았어. 좋아, 좋아, 좋아. 은빈아 30초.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은빈아 20초! 20초, 20초.
됐다, 이겼다. 됐다, 충분해. 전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시도해, 시도해, 시도해.
armbar 조심, armbar 조심, armbar 조심. Armbar 온다.